탈모 예방에 도움을 주는 과일들. 과일 중에서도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되는 과일들이 있습니다. 어떤 과일들이 탈모에 좋을까요? 사과. 사과에는 비타민C뿐만 아니라 비타민 A, B가 풍부합니다. 두피를 건강하게 만들고 비듬을 예방한다고 하죠. 또 사과는 모발이 새로 자라는 걸 돕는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. 파인애플. 비타민이 풍부합니다. 또 망간이 풍부해요. 거기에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데요. 이런 성분들이 노화로 인한 모낭 약화를 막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파인애플 속 항산화 물질이 오래 지속돼서 효과도 더 크다고 해요. 키위. 비타민뿐만 아니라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가득합니다. 거기에 오메가3 지방산까지 함유하고 있어 두피를 건강하게 만들어요. 아연과 마그네슘 그리고 인 성분이 혈액순환을 도와 모근을 튼튼하게 해줘요. 복숭아. 모발 건강은 촉촉한 두피에서 시작된다고 해요. 과언이 아닙니다. 두피에 기름기가 있어야 머리털이 더 잘 자라는데 복숭아가 도움이 된다고 해요. 복숭아의 풍부한 비타민이 천연 보습제 역할을 하거든요.